안녕하세요. 편안한 아이티 리뷰 더신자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나를 막을 수는 없으셈. 왜냐하면 갤럭시Z플립3 삼성닷컴 단독 컬러 화이트가 왔기 때문입니다. 정말 오래 기다렸어요. 그나마 좀 일정이 당겨져서 다행이지 아니었으면 정말 이런 나라도 참지 못했을지도. 박스를 보면 단독 컬러 색상이 보이죠? 그레이, 화이트, 핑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박스를 열고 화이트를 보여드릴락 말락 말... 와, black and white 조합 미쳤습니다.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엄청 깔끔하고 와, 색상 대박인데? 단독 컬러는 전부 무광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요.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부 무광이다 보니까 지문이 거의 안 묻더라고요. 이것도 굉장한 장점. 아니 근데 좋은 냄새 나는 것 같아. 음... 기름 냄새? 갤럭시Z플립3 크림과 비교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비교를 해드리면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크림도 인기가 기존 컬러에서는 가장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크림은 유광이고 화이트는 무광입니다. 이번 플립3 정말 뭐 보고만 있어도 싱글벙글하죠. 정말 소신 발언 너무 예쁨. 외부에서도 촬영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보이시나요? 지금 제 기분을 한자로 보여드리자면 이런 기분입니다. <laughs> 무선 충전도 해봤다고요. 미쳤다고요. 그리고 사실 저는 이번 플립3 화이트 컬러를 위해 모든 걸 준비했어요. 폴드 쓰리 실버 색상, 플립3 화이트의 제물이었죠. 확실히 하기 위해 화이트 실리콘 케이스도 씌웠고요. 갤럭시 워치 포요? 역시 화이트 스트랩이죠. 안경이요? 화이트죠. 자, 오늘은 굉장히 흥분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번 플립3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더 재밌고 더 유익하고 편안한 영상들을 계속 업로드 예정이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